오, 이거 실화에 꿈 아닙니까, 형님? 오, 안 돼!
오, 파트너!
안 돼! 이건 아닌데! 이거 꿈인데.
<laughs> 오빠 어서 오세요.
아, 형님 볼링 좀 치십니까?
개인 장비 있지?
아, 이런.
어?
아, 나 꾸러미 들고 올라 참았어.
저도 안 들고 왔어요, 저도.
그럼 일단 두 명 잘하는 사람이네.
마이볼이 있으세요?
아니야, 나 못 쳐. 근데 나는 100이야.
근데 장비가 왜 있어요, 이 양반아?
아니, 장비 좀 알잖아요.
아, 예, 아,
모르는 사람. 지우야.
네.
쿤이 형이 신다고 이거 네가 가져간 거야? 쿤이 형 하던 거 아니야, 이거?
아, 그건 맞죠.
하지만 볼링대가 열리지가 않아요.
이번에 스포츠 부분 상 받으려고 노리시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열심히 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이제 볼링 한번 시작해 볼게요.
팀 정하는 거죠.
이거는 팀정하는 겁니다.
네.
뒤태 보고 계시지 이미?
저는 안 봐요.
<laughs> 볼 거 보면.
에이? 이게 배운 거라고?
아이고!
아니, 그렇죠.
스페어 하려고. 깔끔하게.
왜 이렇게 아시는 척을.
말로라도 털어야지.
아!
와!
아이고!
헐!
뒷모습은 보기 좋았어.
아, 그다음 형님이세요.
아, 나야?
다음에 오빠, 예.
오,
어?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아.
이제 느낌 왔어.
네네네.
아.
아, 형님 한 10번 하신 것 같은데. 오!
어?
잘 갔는데?
헐! 뭐야?
느낌 왔어.
야!
아, 아깝네요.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오, 아, 형님 잘하시네.
포인트 잡았어.
야!
편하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길 것 같아요.
티셔츠가 필살기네, 쟤는. 아, 저 뭐하냐?
투포 아닌가요, 혹시? 근데 많이 쓰러졌어.
오.
8개? 아.
아이고. 과연?
오?
어? 헐, 잘 들어갔어.
스트라이크인데?
스트라이크! 아, 까비.
아.
야! 너무 아깝다.
아, 원술이.
오케이, 오케이.
투포한. 자, 오!
오, 스트라이크다.
스페어. 스페어.
편하게 할게요.
스페어, 스페어.
한 그릇 해? 저는 한 그릇 하죠, 형님.
잘하네.
<laughs> 아, 근데 죄송한데 누님이 꼴등이시.
<laughs>
진짜 보여줄게요. 아, 너무 공이 가벼웠어, 아까.
공이 가볍다기보다는 다리를 후들거리는데?
좋았는데 조금만 더.
오!
오!
오, 두 개면
한 개가
뭐야!
또 뽀록고 뜬 거죠.
뽀록이야, 뽀록.
뒤에 사람 있지? 일부러 땡기는 거 아니야?
아니, 없어, 아니야. 없어요, 없어요.
낚싯줄로?
스트라이크가 나와줘야 되는데요.
세야 형님 자세는 나 빼던데. 아, 자세.
아, 잘못했어.
아니, 이거 형님 마실 나왔나요?
아, 나 오늘 화장을 못했어. 네, 스페어 처리하겠습니다, 저.
아이고! 우와! 대박!
와! 진짜 무회전으로 돌리는데? 너 뭐야?
아, 저는 그냥 스무스하게 하는 거예요.
아, 스무스하게.
끼시면 돼요, 이제.
저 지우 누님 시켜도 되나요?
아, 네, 뭐, 괜찮습니다.
지우 누님 엉덩이를 이런 가능? <laughs> 오, 잘 추시네. 오, 잘 추시네. 오, 잘하신다. 왜 이렇게 잘해? 이렇게 잘 쓴 사람 또 처음 보네. 오, 나쁘지 않았어요.
과연?
와, 진짜 잘 갔다.
잘 들어갔어.
스트라이크.
아, 진짜 저런 이미지 트레이닝이 진짜.
와.
뭐야!
그렇지.
이거지.
자, 그러면 쇼타임 가나요?
방금, 쇼타임,
쇼타임, 예, 쇼타임.
쇼타임 가나요?
예.
요가 하셔도 되고.
요가요?
예. 혹시 카메라 드론 있나요?
대단하시네.
위에서 밑으로 찍는 거?
와, 아, 근데 밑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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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머, 오,
아니야, 아니야.
유연하네.
오, 오, 명아,
오, 마술.
볼링장에서 그랜드 자리라니.
예.
쇼타임 계속 가자.
안 돼!
알겠습니다.
오, 무심한 슛. 정중앙 갑니다.
안 돼!
이야!
소리가 진짜 실합니까, 여러분들?
쇼타임!
아, 편하게. 누님 뭐 춤추시는 거 있나요?
아, 예, 오케이, 댄스.
술 가져와!
술이.
<laughs>
왜 이렇게 잘해? 돈 주고 배우신 거예요? 잘하시네.
아, 저는 이제 역캠이니까 기본적으로
네, 확실히.
댄스를 잘하시네.
댄스는 해야 됩니다.
먼저, 예.
첫 번째로 갈게요.
좀 바뀌었어. 좋아!
와, 들어갔는데?
제발.
나이스! 아, 아깝다.
아,
괜찮아, 스페어 하면 돼. 아, 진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와, 뭐야,
오!
오, 뭐야, 잠깐만.
스트라이크인데?
힘도 좋은데?
아, 나이스.
아. 와, 이거 이제 남자 자존심 싸움이야.
아, 형님 편하게 하세요. 형님 50만 원 괜찮으시잖아요.
아, 큰 돈이야.
아, 그죠. 형님한테 크시죠.
오,
저기도
아,
뭐야.
진짜 한다, 역시.
아, 다행이다.
와, 이게 안 돼?
이걸.
다행이다.
야, 이게 안 돼? 아, 완벽하다, 완벽해.
자, 완벽하다. 와, 잘 들었어. 스페어 나이스 샷.
왜 이렇게 잘해?
깔끔했다, 진짜. 자, 저희 미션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이상한 거 나오면 안 되는데.
그래, 소룡이 때 써줘야 돼.
파트너가 <laughs> 대신.
파트너.
<laughs> 와, 뭐야.
오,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 공은 졸라 잘 들어갔는데? 아, 8개, 오,
아,
아, 이게
8개?
잘했다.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저 벌칙 하나 쓸게요.
와, 이거, 아.
아, 이겼다.
우와, 역시.
아, 역시가 역시인가요?
손을 어떻게 거꾸로 던지는 거야?
아, 뭐야.
아, 너무 좋은데?
잘 들어갔거든요. 야!
그러면.
자, 설마요?
오, 무심한 슛!
야!
너다, 좋다. 오, 이거 실화예요? 꿈 아닙니까, 형님? 오, 안 돼!
오, 파트너.
안 돼! 이건 아닌데! 이건 꿈인데.
다음 달도 볼링대회 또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 볼링 또 많이 사랑해 주세요. 세야 오빠.
저는 일단 늦어서 좀 열심히 하려 했어요. 이 재미든 뭐든 늦은 만큼 좀 늦어서 너무 죄송하고, 다음에 또 저는 이런 거라면, 왜냐면은 저는 몸 쓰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불러주세요.
그거 맞죠, 예. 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